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안녕하세요. 이 30년 경력의 자동차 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사기 사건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 허프로 영상을 보시면 절대 이 사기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 이 중고차를 있습니다. 이 새 차 같은 경우도 간혹 생기긴 하는데 신차 같은 경우는 잘 터지질 않는데 이번에 이 개그맨 출신 딜러 이 리스 업체에서 2천억 이 사기 사건이 터졌습니다. 씨를 이 모델로 삼아서 이 개그맨 가 이 연루되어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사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경제에 나온 건데 지금 경찰이 수천억 원 규모의 자동차 리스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고 잠적한 리스회사 대표 일당에 대해서 수사가 나섰다. 이 회사는 유명 연예인을 직원으로 고용해 원금을 돌려준다 약속했지만 실제로는 다음 투자의 돈을 보증금을 돌려막는 폰지 사기 방식으로 운용해왔던 것으로 현재까지 이 피해자만 최소 이 1,000명에서 2,000명에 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유명 개그맨을 앞서서 이 사업을 확장했습니다. 유튜버도 보시면 이 스폰서라는 게 있습니다. 이 스폰서가 이 광고료가 상당히 많이 나가는데 이 바이럴 마케팅을 굉장히 하더라고요. 저는 이미 예측을 했었습니다. 2년 전에 제가 영상 나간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년 전에 제가 무조건 말씀드렸죠. 이면 계약을 하시면 절대 안 된다고 지금 제가 몇 번이나 이런 방송을 해서 알려드렸는데 이렇게 또 당하고 마네요. 바로오토는 이 중고차 업체입니다. 중고차 업체 하다가 이제 허위 딜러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중고차 사업이 잘 안 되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폰지죠. 폰지 사기. 폰지 사기로 이 돌린 것입니다. 제가 이제 어떻게 사기를 쳤는지도 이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바로오토에서 현재 이 사기를 당하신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지금 나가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이 제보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 당하는 이유는 지금 뭐냐면 바로오토, 그 다음에 원카, 그리고 S오토리스, 뭐 전세리스, 이게 뭐냐면 이 투자가 아닙니다. 투자가 아니고 이 투자는 눈에 안 보이지 않습니까? 내가 1억을 맡기면 너한테 3천만 원을 보조해 줄게. 3년 만에 불려줄게. 이거 어마어마한 이자거든요. 그런 사업은 우리나라에 거의 없습니다. 할 수도 없거니와.
그런데 이 왜 당하냐면 이 자동차라는 게 중간에 껴버립니다. 그 자동차는 내가 실물을 보고 있단 말이에요. 실물을 보고 있으니까 시청자분들이 이 당하는 것 같습니다. 사기를 당하신 분들한테 물어보면 실제 차는 내가 타고 다니거든요. 타고 다니고 그리고 싸고 이런 데에 눈이 멀은 거예요. 그러니까 싸다는 그것에 눈이 멀어가지고 이 다른 것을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 개그맨 또한 나를 믿어라, 나를 믿어라, 내가 책임지겠다 해놓고서는 지금 책임지는 게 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런 거에 절대 농락당하지 마시고 제가 사기를 안 당하는 예방법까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폰지 사기란 뭐냐면 1920년대 그러니까 미국의 찰스 폰지가 벌인 사기 행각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이윤 창출 없이 나중에 들어온 투자금으로 이 돈으로 이 투자를 해서 수익금을 나눠주는 이 다단계 금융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돌려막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바로오토에서 어떤 식으로 이 사기를 쳤는지 제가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바로오토는 이 스폰서, 이 구글 스폰서 있죠. 유튜브 그쪽 광고, 그 광고 조심하셔야 돼요. 그쪽하고 이 대형 포털 사이트 이쪽에 광고를 내기 시작을 한 거죠. 2년 전에. 2년 전에 어떻게 광고를 했냐면 저금리의 등록비 취득세까지 다 지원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전 그거 보고 참 웃겼습니다. 웃겼어. 예를 들어서 시세 1억짜리 중고차를 내가 구매를 한 거예요. 이제 구매를 하는데 쉽게 얘기하면 고객 명의로 1억 1천만 원, 1억짜리 차를 1억 1천만 원, 1억 1천만 원에 전액 대출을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추가로 이 1천만 원을 더 대출을 받는 겁니다. 1억짜리 차를요. 그러면 1천만 원이 남지 않습니까? 등록비는 보통 7%를 보시면 돼요. 1억짜리 중고차를 등록비가 7%면 700만 원입니다. 근데 1,100을 쉽게 얘기하면 추가 대출한 거예요. 1천만 원 더 추가 대출한 거예요. 그러면 등록비 700하고 이 300만 원은 어디 갔습니까? 바로오토에서 쓱싹 했겠죠. 자, 그래서 바로오토에서는 등록비 지원을 해준다고 광고를 했지만 실제는 등록비는 고객이 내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캐피탈사에서 1억 1천만 원 자동차 이제 전액 대출을 할 때 이 해피콜이 갑니다. 해피콜이 가서 1억 1천만 원 이거 한 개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혹시 이면 계약 같은 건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런 것을 철저하게 물어봅니다. 그런데 바로오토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면 계약하는 것을 절대 얘기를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시킵니다. 고객은. 고객은 또 바보같이 바로오토에서 시키는 대로 그대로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면 계약을 하게 되면 이 대출해주는 캐피탈 회사에서 이 대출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면 계약을 덜렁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고객의 잘못이에요. 이거 고객의 실수예요. 이면 계약 후 대출이 일어나면 바로오토하고 이제 고객하고 바로 계약을 했습니다. 어떻게 계약을 하냐면 보증금 5천만 원을 이 바로오토의 계좌에 보내주는 거죠. 입금을 하고 월 할부금 60개월 했겠죠. 210만 원 정도 되면 60개월 210만 원 중에서 5천만 원 보증금을 내주니까 80에서 90만 원을 지원해 주겠다. 그러면 고객은 어이구 좋아. 월 120만 원씩 납부를 하게 되는 거예요. 210만 원에서. 표면적으로는 굉장히 싸게 보이죠. 그러나 바로오토에서 90만 원을 36개월을 지원을 해준다면 총 금액이 3,240만 원입니다. 과연 이 수익이 바로오토가 3,240만 원이라는 수익이 3년 동안 날까요? 5천만 원 가지고. 이거는 터무니없는 거예요. 이건 지나가는 개도 웃습니다. 개도 웃어. 자, 고객은 이제 이 120만 원 내니까 차는 타고 다니고 별 탈이 없는 거죠. 아, 좋아하고 타고 다니는 겁니다. 그러다 두 번째 사기 방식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뭐냐? 추가 보증금을 2천에서 3천만 원을 더 내라. 막 이러고 계속 꼬시는 거죠. 유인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월 납입금이 더 낮아진다. 120만 원보다 더 낮아진다. 그럼 고객은 또 그 말만 믿고 또 2, 3천을 또 보내요. 딱 또 보내요. 실제 고객은 1억 1천만 원을 쉽게 얘기하면 중고차 대출을 했고요. 거기다 5천만 원을 바로 오토에 보증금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면 실제 1억 6천만 원짜리 차를 사게 된 거죠. 근데 여기서 또 하나 팩트가 뭐냐면 이 바로오토 직원들이 이 수당은 보증금의 6%를 받은 거예요. 보증금이 5천만 원이라면 300만 원을 받은 거예요. 이런 회사는 없습니다. 저 보증금의 6% 받았으면 저 지금 63빌딩 샀습니다. 그리고 중고차 이익금의 50%를 받은 거죠. 여기서 보면 이 바로오토 직원들은 돈 많이 벌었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국산차 같은 경우는 보증금을 많이 내면 월 리스료를 10원도 안 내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게 왜 지금 이렇게 터졌냐? 이것이 문제입니다. 왜 터졌냐면 고객들이 이 계약을 바로오토하고 이 3년을 한 겁니다. 3년을 하다 보니까 이 3년이 이제 도래된 거죠. 3년이 돌아온 거예요. 3년이 돌아와서 아, 나는 보증금을 돌려다오 얘기를 했죠. 보증금을 돌려두고 이 차도 이제 없애겠다 얘기를 하니까 돈이 없는 거예요. 뒷전 고객을 앞전거리에서 월 리스료를 보조해주고 계속 돌려막다 보니까 3년이 도래되니까 이 금액이 너무 큰 거예요. 이 돌려줄 수가 없는 거예요. 대표 이 돈 가지고 뭐 했어요? 내 유튜브 보니까 뭐 명품 사고 도박하고 뭐 별의별 짓을 다 했더라고. 자기가 변제를 하겠다고 하는데 과연 이 큰 금액을 이 변제를 할 수가 있을까요? 고객이 하나 둘씩 늘어나다 보니까 이 돌려줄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건이 2천억 사건이 이 발생을 했습니다. 여기서 또 팩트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그럼 고객은 어떻게 되느냐? 실제 고객은요. 실제 고객 피해를 알려드릴게요. 36개월을 60개월 해서 36개월 중고차를 납부는 하였으나 60개월 중에서 24회가 남아있는 겁니다. 고객 이름 명의로. 이 처음에 내는 이 할부금은 원금보다 이자가 많습니다. 이자가 거의 뭐 1회차는 거의 200만 원이라면 이자가 뭐 200만 원이고 원금이 10만 원. 그래서 점점 원금이 조금씩 조금씩 커지는, 그리고 60개월 가면은 원금이 거의 많고 이자가 작은 이런 할부 방식이에요. 그래서 36개월을 냈다고 해도 1억 1천만 원 할부에서 한 7천만 원 정도가 할부가 남아있을 겁니다. 이 7천만 원 할부 남아있는 거 이거 자기가 다 벌어야 돼요. 그리고 보증금 5천만 원 냈죠. 이거 못 돌려받죠. 그러면 7천만 원하고 5천만 원 플러스 하면 1억 2천이 고객 빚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이 고객이 5천만 원은 그냥 보증금으로 날려 띠겼다고 생각해도 남은 할부금 7천만 원은 이 고객이 전부 고스란히 갚아야 됩니다. 이거 안 갚으면 어떻게 돼요? 바로 신용불량의 이 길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를 팔고 싶어도 못 팔아요. 왜? 자동차 할부는 근저당 설정을 해놓습니다. 그 나머지 남은 할부금을 돈을 다 내야지만 할부가 쉽게 되면 종료가 돼서 이 판매를 하는 것이죠. 지금 뉴스에도 나오고 있는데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바로오토 이 대표는 절대 이거 변제 못합니다. 지금 뭐 변제한다고 왔다 갔다 다니는데 이거는 왜 이렇게 또 되냐면 내가 사업을 한 근거가 있으면 쉽게 얘기하면 이게 유사수신 행위가 됩니다. 법 안에서 왔다 갔다 해요. 이게 사기냐 아니냐. 이게 사기로 걸리려면 피해자들이 많은 고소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대표들은 어떻게 하냐면 내가 어떻게든 마련해 줄게. 조금만 참아줘. 조금만 참아줘. 이러다가 안 되면 좋아. 나 그러면 몸으로 때울 거야. 몸으로 때우면 돈 하나도 못 받으니까 알아서 해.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고객들이 고소를 할까 안 할까 이렇게 망설입니다. 무조건 고소해서 이 중고차 리스 이 사기 사건은 완전히 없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은 정말 신뢰 있고 신용 있는 그런 큰 업체에서 구매를 하시는 것을 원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피해자분들은 허프로 지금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이쪽으로 이 제보를 좀 해주시기 바라고, 이 용기 있는 유튜버 한 분이 이 사건을 이 파헤쳐서 이런 지금 이 사기가 드러났는데 저는 그 유튜버 분에게 이 박수를 보냅니다. 그리고 이 사기를 피할 수 있는 방법, 사기를 당하지 않는 방법, 완전 팩트입니다. 허프로가 사기당하지 않는 방법 몇 가지 알려드릴 텐데 요것만 알면 절대 사기당하지 않습니다. 꼭 제발 좀 명심하시고 이 사기 안 당하시길 바라고, 그리고 조금 의심되는 업체가 있다 그러면 허프로 경력 30년 됐습니다. 허프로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이렇다 저렇다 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이 바로오토 쪽 이 문의가 좀 이게 맞느냐고 많이 들어와서 저는 그때 얘기했습니다. 이 사기다, 하지 말아라. 근데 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분은 뭐 어쩔 수 없죠. 허프로 얘기 안 들었으니까. 자, 그럼 사기 피할 수 있는 방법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입니다. 이면 계약, 이중 계약은 사기다. 쉽게 얘기하면 캐피탈사하고 계약을 합니다. 그런데 또 갖고 와서 계약을 하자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허프로한테 리스를 했어요. 진행을 했는데 허프로가 카카오토 계약서를 갖고 와서 또 다른 계약을 하자는 거예요. 이중 계약이죠. 이것을 바로 이면 계약이라고 합니다. 이면 계약은 99%가 아니라 100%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100% 사기. 그러니까 이중 계약을 하지 않는다. 그리고 캐피탈에 거짓말을 시키지 않는다. 캐피탈 쪽에서 대출이 나가면 얼마, 얼마, 얼마에 얼마, 월 할부금 얼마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는데, 뭐 이중계약한 업체에서 그렇게 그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그냥 무조건 맞다라고만 얘기해 주세요. 뭐 아니라고 이면계약 얘기하면 그런 얘기 없다고 얘기해 주세요. 무조건 100% 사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면계약은 100% 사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 세상에 싸고 좋은 차는 없다. 시세보다 너무 저렴하면 의심부터 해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내가 중고차는요, 싸게 갖고 와서 비싸게 팔아요. 절대 싸게 갖고 와서 싸게 팔지를 않습니다. 신차 같은 경우는 할인이 어느 정도 프로모션이 정해져 있지만 중고차는 싸게 가져와서 비싸게 팔지 싸게 갖고 와서 싸게 안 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시세보다 중고차가 너무 싸다, 리스료가 너무 싸다 이러면 100% 의심하고 그것도 그냥 100% 난 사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허프로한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이 리스료하고 렌트료는 이 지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원을 해주지 않습니다, 딜러들이. 자, 우리 카카오토 홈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카카오토 홈페이지 보시면 카카오토는 리스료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스료, 렌트료를 절대 지원해주지 않습니다. 딜러가. 딜러가 리스료, 렌트료를 왜 지원을 해줍니까? 그런 건 지원해준다 그러면 이거 자체가 무조건 사기예요. 왜 그러냐면 캐피탈사하고의 계약인데 이것을 무슨 지원해준다고 합니까? 이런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는 괜찮아요. BMW 이제 파이낸셜에서 하는 이 대기업이잖아. 이 프로모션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리스료에 100만 원씩 8번 지원을 해주겠다. 이런 것은 괜찮아요. BMW 파이낸셜에서 하니까. 근데 개인 딜러가 이것을 해주겠다, 지원해주겠다, 이런 것은 100% 사기입니다. 네 번째인데 지금 보시면 저희가 쓰는 쉽게 얘기하면 이 캐피탈 회사입니다. 이 회사 외에 무슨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이상한 복잡한 다단계식 뭐 계산서를 갖고 와서 새로운 상품이 뭐 출시를 했는데 리스료가 싸고 어쩌고 저쩌고 무슨 이상한 소리 하게 되면 <laughs> 그것 또한 100% 사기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섯 번째입니다. 수입차, 국산차 역시 이 공구횡령 사건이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공구횡령이 발생하냐면 내가 차값을 개인한테 보내주면 절대 안 됩니다. 개인 딜러한테. 예를 들면 차량 가격이 1억입니다. 1억인데 뭐 이 프로모션이 500인데 1,000만 원 할인을 해줄 테니까 내 계좌로 보내달라. 개인 계좌로. 그것은 또 바로 횡령입니다. 그리고 캐피탈에 들어가는 리스료 요런 부분은 어디로 보내냐면 리스는 예를 들면 뭐 한성 자동차 벤츠 그럼 한성으로 보내고 BMW 한독 하면 한독으로 보내시면 돼요. 그리고 아니면 캐피탈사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캐피탈사로 가상계좌를 띄워줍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돈을 입금을 하시면 되고 개인 계좌로는 절대 입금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카카오토가 주식회사가 있지만 저는 고객한테 보낼 때는 주식회사 카카오토로 절대 받지 않습니다. 모든 돈은 다 딜러사 아니면 캐피탈사로 바로 직송해서 이 돈을 보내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천억대 이 사기 사건 중고차 이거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렸는데 사실상 이 분량이 이걸 하려면 방대합니다. 방대. 며칠을 해도 모자랍니다. 근데 제가 이 압축을 해서 좀 해놨습니다. 압축을 좀 해놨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다른 건 보지 마시고 사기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꼭 명시를 하시고, 그리고 좀 아리까리하다, 잘 모르겠다 이런 부분은 허프로 직통전화 지금 쫙 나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전화 주세요. 돌다리도 지금은 두들기고 그러고 가야 됩니다. 허프로가 모든 것을 알려드릴 테니까 저한테 전화 주세요. 저한테 부담 갖지 말고 전화 주세요. 자, 지금까지 이 사기 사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